그래서 우리가 정신병은 언제 옵니까? 정신병 관련된 증세는 갑자기 와요. 멀쩡하게 딱 갑자기 와버리는 거예요. 이 예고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여자들이 관련되어 있는 것, 여자들이 정신병원에 갈 정도 수준이 되는, 우리 정신병원에 가잖아요. 그런 여자들은 멀쩡하게 딱 갑자기 가는 거예요. 갑자기. 왜? 표현도 안 하고 그냥 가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임상실험을 하면서 그들을 치료해본, 이거는 제가 치료를 못 해봤어요. 이거는. 왜냐하면 의사가 아니다 보니까 원리는 알겠는데, 치료법도 원리는 알겠는데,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임상을 할 데가 없어요. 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되고, 저는 그런 자격을 가지고 있질 않아요. 그러니까 자격이 없는 사람이 하면 당연히 안 되죠. 그러나 알코올 중독이다. 자, 남자는 알코올 중독이 왜 생깁니까? 중독이 들어갔어요. 알코올은 중요한 게 이건 대상일 뿐이에요. 그죠? 남자는 중독이 왜 생깁니까? 스트레스. 스트레스가 발생되면 요거를 제거하려고 하는, 제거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제거가 안 돼. 그러면 뭐가 생깁니까? 제거하려고 하는 강박이 형성됩니다. 강박이 형성될 때 요걸로 통해서 딱 요게 강박이 해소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중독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원천의 문제는 뭡니까? 자, 그러면 알코올 중독의 원천은 알코올일까요? 스트레스일까요? 근데 자꾸 뭐를 합니까? 알코올 중독 치료할 때는 알코올 얘기만 합니다. 그러면 치료될까요? 안 될까요? 치료 안 됩니다. 그래서 알코올 중독 치료 관련되는 병원 옆에는 술병이 진짜 많습니다. 왜? 벌써 알코올 중독 치료라는 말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 자체가 치료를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냐면 중독의 원인은 스트레스입니다. 만약에 이 스트레스를 힐링법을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스트레스를 힐링해. 자기 스스로가 그냥 저절로. 그러면 얘가 안 생기겠죠. 얘가 안 생겨요. 인생 신나고 재밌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요 강박은 스트레스 때문에 생긴 거거든요. 이게 사라져요. 이게 사라지니까 얘 찾는 일이 없어지는 거죠. 이 사람들 치료되면요, 우리처럼 똑같이 술 한잔 할까? 그래? 나 한 잔 마시고 요 정도까지 빠이빠이 그러고 집에 갑니다. 이게 알코올 중독인가요? 아니에요. 물론 알코올 중독 이 대상은 습관성입니다. 습관성인 건 맞아요. 나도 모르게 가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발생되면 강박이 형성돼서 알코올, 이게 반복을 하다 보니까 뭐 얼마나 중독에 빠져드는 것 뿐이죠. 그래서 우리 대부분은 이 대상이 존재하는 그런 중독을 습관성이라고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런 형태가 발생됐을 때 다른 거, 이 알코올을 어떻게든 차단시키려고 자꾸 하거든요. 그래서 어디 합니까? 알코올병을 일단은 격리시켜버려요. 그래서 못 먹게 합니다. 못 먹게 한다고 됩니까? 이놈은 어떻게 하라고요? 여기 방법이 없거든요. 그러면 이 스트레스를 힐링시키면 되는데, 스트레스가 힐링이 되면 강박이 안 만들어지고 강박이 없어지면 알코올을 찾아야 될 이유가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이 원리를 적용을 해서 치료를 하면 3개월이면 치료합니다.
진짜 말 그대로 알코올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문제가 하나 있어요. 제 말을 안 믿어요. 이거 한번 치료했다가 저 아주 엄청 호되게 혼났거든요. 혼났어요. 고소당해가지고 치료했다고. 저는 치료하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현실이에요. 현실. 의료법 위반으로 여러분들도 그래서 이거 치료하러 가지 말라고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치료하지 마세요. 알더라도 치료하면 안 돼요. 의료법 위반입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그러면 의사가 좀 알면 참 좋겠는데 의사들은 절대 이런 거 배우러 안 옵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고, 치료법은 의외로 단순해요. 우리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 할 수 없는 영역이 있어요. 신체가 문제 생긴 거는 분명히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니에요. 그거는 의사들이 진짜 말 그대로 진단하고 여러 가지 장비로 의학적으로 진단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러나 신체의 문제가 아니다라고 봤을 때는 신체가 전혀 이상이 없는데 문제가 맞다는 얘기는 결국은 마음과 심리에 문제가 발생했다는 얘기거든요. 그거는 과연 그러면 원리를 정확하게 알면 치료법도 정확하게 나와요. 히스테리에 관련되는 것도 마찬가지고 정신병에 관련된 것도 마찬가지고 또 마찬가지로 이런 중독과 연결되는 것도 마찬가지로 원리를 알면 치료는 의외로 쉽습니다. 왜? 이 원리가 딱 나오니까 어디가 문제라고 딱 생각이 들어요. 여기가 문제가 아니라 스트레스가 문제라는 걸 알았던 거예요. 그럼 여기가 원천이구나. 문제의 원천. 그러면 얘를 힐링하는 자동 힐링 시스템, 자가 힐링 시스템이죠. 이게 만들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다 사라져요. 알코올 중독도 그렇고 그 다음에 우리가 도박 중독도 마찬가지고 치료하는 건 어렵지가 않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치료하려고 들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그럴 때 우리는 알코올 중독 치료라는 말을 쓰면 안 돼요. 뭘 쓰면 돼요? 요거 그냥 놔두고 놀자, 힐링 시켜줄게, 이렇게 하면 돼요. 왜 치료합니까? 우린 치료 안 한다니까? 알코올 중독 치료 안 합니다. 뭘 하면 돼요? 요거 너 재밌게 만들어줄게. 그래서 재밌게 만들어줬더니 요놈이 사라져요. 그래서 여기는 치료라는 말을 잘 안 쓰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